안녕하세요. 두꺼비맨 하정훈입니다. 제 친동생이 육군 논산훈련소로 9월 13일 입대를 했습니다. 친동생이 입대를 하면서 논산훈련소에 대해 바뀐 점들을 일부 알게 되었는데요. 입대를 앞두고 계신 분들, 그리고 전역을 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현재는 이러이러하게 시행되고 있다라는 취지의 영상입니다. 첫 번째, 현재 코로나19가 매우 무서운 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무서운 전염병의 확산은 특히 폐쇄적인 환경의 군에서는 더욱 각별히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데요. 제 친동생 같은 경우는 입대 직전 화이자 백신을 2차 접종까지 마치고 입대했습니다. 연령은 20대 초반으로 어렸지만 입영 장병 및 현역 군인 대상에 해당하는 백신 우선 접종자로 현재 논산 육군훈련소로 입영하는 장병들은 코로나 백신을 우선 접종하여 입영시킨다고 합니다. 두 번째, 코로나19의 성행으로 인해 논산훈련소의 훈련 기간은 기존 5주에서 6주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훈련에 관한 부분이 늘어난 것이 아닌 1주의 자가격리 시간을 둔다고 합니다. 1주 자가격리 기간에는 입영심사대 자가격리 시설에서 한다고 하고 1주 자가격리 기간에는 1차 PCR 검사, 2차 PCR 검사 등을 받는다고 하며 국방부에서 운영하는 더 캠프 어플리케이션의 입영 장정 부모님들과 소통을 나눠보니 자가격리 시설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2층 침대인 곳도 있고 제 친동생이 전해준 바에 따르면 TV로 영화를 틀어주고 던킨 도너츠, 콜라, 사이다 등의 부식이 제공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제가 가장 놀랐던 부분인데요. 논산훈련소 입소 시 휴대폰을 지참할 수 있습니다. 자대가 아닌 육군 논산훈련소 입영 시 휴대폰 지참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육군 논산훈련소 앞에는 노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입대 시 필요한 물품이라며 수첩, 시계, 밴드, 깔창 등 여러가지 잡다한 물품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중 어느 아저씨가 논산훈련소에 휴대폰을 들고 들어갈 수 있으니 충전기를 꼭 사서 보내라 라고 크게 외치셨는데 저는 이게 판매를 위한 홍보 수단으로 생각하고 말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혹시나 해서 논산훈련소 앞에 통제하는 병사에게 물어보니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유동병력 파악, 확진자 동선 겹침 등의 문자 확인, 밀접 접촉자 문자 확인 등 사유로 인해 입영심사대에서 휴대폰을 들고 자가격리 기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다만 휴대폰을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오전에 아주 짧게 한 번, 오후에 아주 짧게 한 번 이렇게 두 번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문자메시지, 알림 등을 확인하고 아주 짧게 카카오톡이 한두 마디 오가는 수준의 대화만 가능했습니다.
그래도 입대 후 일주일, 가족도 입소한 장병들도 가장 마음이 심란할 때인데 소식을 짧게라도 듣고 전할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 부분은 확인이 아직 필요한 부분인데요. 더캠프 앱을 통해 수료를 얼마 남겨두지 않았거나 수료한 기수의 카페 게시판을 론칭해 보았는데 코로나19로 인해 종교시설 이용은 불가능하다는 게시글이 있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코로나19로 인해 논산훈련소에서 바뀐 점들과 현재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좋은 하루 되세요.